음, 가스가
오.
어.
충무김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충무김밥. 잠깐만, 어디에? 괜찮다. 잘하네. 듣고 사시미. 아, 일단은 요만큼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몇 줄이고. 오, 만들어 놨습니다. 별거 아니네.
오빠도 한잔 하셔야죠.
옛날에는
어제 술 많이 먹대. 아, 그래. 어.
니 알았어. 맛이 어떻는겨?
음. 음. 그래도 뭐, 이거, 응.
완전 하나 올리고. 저 얼굴 없이 봅니다. 요, 오, 고마워요.
음. 음.
아, 오늘 김밥 하나 올리고, 어, 어, 어묵도 하나 올리고, 파김치.
이게 뭐야? 샥슈카가 뭐야? 샥슈카. 치즈.
야, 이거 안,
음, 가스가
음, 음, 맛있다.
안 편한 게 불러. 맛없다.
우와.
이거 이거.
마늘 좀.
맛있죠.
마늘 쫑쫑쫑쫑쫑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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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쫑쫑쫑.
오, 한잔하고.
요 층.
이삐.
제발 쫑쫑쫑.
크, 이쁘다 이뻐. 오, 합격.
음.
올리고
올리고,
김치 김치 올리고 오뎅.
올리고. 어. 한잔하고.
응.
이유.
자, 자, 한.
앞에서 이렇게가 거의 강제급인데. <laughs>
니는 어떤 놈? 손만 이쁜 아가씨.
응. 말을 말을 안 한다.
아니, 돈 빌리러 간다. 니, 내, 내 보고 갑자기 왜 잘생겼다는데.
응.
하나 올리고.
자서
아, 원 천지 맛이 예전.
아, 설마.
미친년이야.
예. 충무 갈 필요 없다, 씨.
어든 나 어든 못생기죠. 진짜
충무 갈 필요 없다. 와. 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. 시에만 까까까 엉망진창이네. 음.
막 뒤지 흘. 아, 맛있다.
음, 맛있다.
몇 개 안 남았네, 씨와 이거 다 먹노.
아, 나 몇 개 안 먹는데, 이거.
어?
누가 다 먹겠네. 먹었나?
아이, 나
이거 알고. 아, 이제 못 열었지. 응, 맞아, 맞아. 응.
맛있나?
음, 음.
이거 먹고 이거 만들어 이거 맛있나? 어?
음, 맛있다.
장사 장사 속이 너무 빤한 거예요. 너무 심하네요. 어? 손님 손님 오뎅은 막 처먹네. <laughs> 어? 무슨 공부를 했노? 엠 엠빵이다 이제.
엠빵이다 무슨니까?
스바롬이 돈 지랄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정팔이한테 지랄만 해야 되겠다. 정팔아 봐라, 스바롬아. 돈 지랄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지랄만 할게. 참, 그래.
그래요.
야, 아니 그렇게 많다더만은,
내 말이.
어? 그래, 그래 많다더만은
누가 다 먹노 해놓고 내가 다 먹는다.
리필, 리필 안 돼, 리필.
이 양반은 돈만 주면 안, 돈만 주면 안 되는 게 어딨네, 이 양반 세상에.
근데 솔직히
<laughs>
이 양반은 리필이, 리필에 돈이 어디 들어가는 리필인데, 이 양반은.
솔직히 내 많이 안 먹었다.
미안합니다. <laughs> 지금 많이 안 못한다. 제, 와.
와. 나 이렇게 많이 이런 도둑.
마,
에이, 이런 도둑님 나쁜 년.
이렇게 먹이 먹는다.
와, 이봐라. 저거 이게 몇 개고. 와, 이봐라.
내 오대.
에이, 에이, 도둑.
마지막까지.